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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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손흥민 진짜 대박이다. 학교에 축구 동아리 뭐 없나? 어? 성축단?
어, 씨, 어디야? 어? 여긴가? 어, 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 성축단 맞아요?
어, 신입생?
예.
예쁘다.
어, 선배님?
어? 예쁘니 축구하러 가자.
어, 어,
신입생, 똑바로 하자. 아, 이런 애 누가 데리고 왔어, 진짜.
죄송합니다.
똑바로 안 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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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. 오늘은 대망의 성축단배 S리그 결승전인 날인데요.
아주 빅매치죠. 아, 기대가 큽니다.
아, 네, 맞죠.
아, 이제 뭐 경기가 곧 시작하는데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.
네네. 보시죠.
어? 어? 들어가나? 가나? 가나? 어? 아, 걸렸네요, 저거.
학생, 학생.
이게 뭐지?